존경하는 박승찬 의원님의 시정 질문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하신 방서지구 정신병원 관련 당선인 당시 티에프팀을 구성하거나 인수위에서 전면 재검토하지 않고 건축 디자인과의 전면 재검토를 지시한 이유는 무엇이며 티에프팀을 구성한 다른 사업보다 중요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대책 마련의 의지가 있는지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방서지구 정신병원 건립 문제는 신청사 건립이나 우암산 둘레길 조성, 원도심 고도 제한에 비하여 중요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다만 방서지구 정신병원 건립에 관한 사안은 청주시의 전반적인 정책 실현을 위해 주요 공약으로 내세워 진행할 사안이라기보단 단일 행정에서 비롯된 사안으로 취임 전 이미 건축허가 처분 취소에 대한 행정소송이 진행 중임을 감안하여 자체 검토를 지시하였던 사항입니다. 이는 주거지역과 학교 그리고 어린이들을 위한 시설들이 배치된 곳에 알코올질환 전문병원이 입지하게 되면 혹여나 우리 아이들에게 나쁜 영향을 끼치거나 위험을 초래할 수도 있기에 노심초사하시는 부모님들의 입장을 충분히 공감하며 시장인 저도 매우 걱정되고 우려했던 사안입니다. 두 번째 질문하신 취임 후 어떤 업무 지시를 내렸고 어떠한 보고를 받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신병원 건립과 관련된 업무 지시는 총 삼 회, 보고받은 횟수는 총 칠 회이며 보다 자세한 내용은 지시 및 보고 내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질문하신 지역주민, 건축주와 협의를 통해 준공검사, 병원 설립 허가와 같은 행정 절차를 통해 해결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했는데 이를 위해 협의가 몇 차례 있었으며 각각의 절차는 누구의 권한인지 그리고 이러한 사항이 올바른 행, 행정 권한인지에 대해 답변 드리겠습니다. 취임 후 지역 주민과 건축주와의 원만한 해결을 위해 관련 부서에서 각각 이 회씩 면담과 중재 역할을 하고 그 결과에 대해 보고받았습니다. 자세한 면담 날짜와 내용은 내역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건축허가 이후 권한 사항은 건축물 사용 승인은 청주시장이, 병원 개설 이전 허가는 충북도지사의 권한임을 말씀드립니다.
행정 절차를 통해 해결 방안을 모색하겠다는 내용은 건축주와의 협의, 권고 및 주민들과의 중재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겠다는 의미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질문하신 문제 해결을 위한 시장의 정당한 권한에 기반하여 실질적인 대안이 있는지에 대하여 답변 드리겠습니다. 주민들이 원하는 실질적인 건축허가 취소는 현행 법령상 어려움이 있고 건축허가 취소를 두고 행정청과 행정소송 중에 있어 소송 결과에 따라 방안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소송과는 별개로 지역 주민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건축주에게 지역 주민의 의견이 최대한 반영되도록 중재하겠습니다. 향후 건축 사용 승인 시 충북도의 정신병원 인근 입주민들의 고충을 전달하여 해당 사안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함께 모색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박승찬 의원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